무야호. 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고 리뷰어 리베라스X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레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신제품들 중 하나인 칠일칠오사 워터 드래곤입니다. 이번 제품은 총 칠백삼십칠 피스로 구성되어 있고 정발 가격은 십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미니 피규어는 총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번 제품이 참 특별하다고 생각되는데, 왜냐하면 이때까지 나온 드래곤들 중에서 물의 속성만을 지닌 드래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천십칠 년에 물과 불의 속성이 섞인 퓨전 드래곤이 출시된 적이 있었지만 지금처럼 니아만을 위한 특별한 물의 드래곤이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제품이 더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작년에 출시되었던 스컬마법사의 드래곤 제품과 비교하자면 가격면과 구성면에서 나름 가성비가 뛰어난 것 같습니다. 박스 뒷면에는 워터 드래곤의 기믹과 드래곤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드래곤을 조립해 보았을 때 드래곤의 길이가 상당히 길쭉길쭉해서 놀랐습니다. 그래서 짜리몽땅한 드래곤보다 길쭉한 드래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입니다. 먼저 미니 피규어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에너지 니아, 스쿠바잔, 마레이가드 두 명, 그리고 칼마 왕자입니다. 먼저 에너지 니아입니다. 에너지 니아는 완전히 바다와 합쳐진 니아의 모습을 표현해준 피규어입니다. 특별한 미니 피규어 받침, 그림 같은 미니 피규어 프린팅, 파워 블래스트, 네 갈래로 나누어진 물 효과 부품, 그리고 하늘색 머리가 인상적인 피규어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비슷한 의견을 내주셨는데요. 에너지 니아의 맨 얼굴이 마치 픽셀의 맨 얼굴을 닮았다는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보고는 와, 픽셀이 새로운 원소로 각성을 하나 싶었는데 역시나 물의 시즌에 맞게 니아가 요런 모습을 하고 나왔습니다. 약간 좀 픽셀의 모습을 많이 닮아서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특별한 피규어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에너지 니아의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머리에 남색 두건을 두르고 있고 뒤쪽에는 네 개의 촉수 부품을 연결해주는 검은색 아웃라이더 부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에너지 니아 피규어는 워터 드래곤과 끝없는 바다의 사원 제품에서만 등장합니다. 그래서 사실상으로 여러분들은 워터 드래곤으로 에너지 니아 피규어를 가장 싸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쿠바 잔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닌자들이 물속에서 전투를 치르기 때문에 이번 닌자 여섯 명 모두 스쿠바 복장을 하고 등장해줬습니다. 사실 잔은 로봇이기 때문에 물속에서도 스쿠바 장비 없이 숨을 쉴 수 있긴 하지만 그냥 폼으로 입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머리에는 두건과 고글이 결합된 특별한 헬멧을 쓰고 있고 손에는 스키 장비가 달려있는 작살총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 쪽에는 카타나를 수납할 수 있는 산소 탱크가 달려있습니다.
다음으로 마레이 가드입니다. 마레이 가드는 이번 시즌 다섯 제품들 모두에서 등장하는 미니 피규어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두 피규어는 지난번에 리뷰해드렸던 끝없는 바다의 사원 제품에 똑같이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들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시즌 십일에서 사용되었던 뱀머리 부품을 새롭게 칠한 머리 부품이 사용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이번 색깔 배합이 정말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마레이 가드 두 명을 넣어줘서 좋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칼마의 하수인이자 마레이 가드의 노란색 버전이었던 그라이프를 넣어줬다면 미니피규어 중복도 피하고 조금 더 희귀한 제품으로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으로 몰로피아 왕국의 왕자인 칼마 왕자입니다. 칼마의 얼굴은 물고기와 문어를 적절히 섞어놓은 듯한 모습이라서 마치 캐리비안 해저에 등장했던 데비존스를 연상시키고 몸에는 황금색 장식이 가득 있습니다. 어깨에는 황금색 장식이 달려있고 손에는 긴 삼지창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마의 하반신은 문어다리를 연상시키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터드 바닥 위에서도 고정이 잘 됩니다. 본격적으로 워터 드래곤을 살펴보기 전에 이 제품에 같이 들어있는 추가 구성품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잔의 잠수함입니다. 이번 시즌 몇몇 제품들에는 이런 똑같은 형태의 잠수함들이 몇 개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예를 들자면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끝없는 바다의 사원 제품에는 카이의 잠수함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카이의 잠수함 옆에는 칼이 달려있고 잔의 잠수함 앞에는 스키 장비가 달려있습니다. 아마 원소의 속성을 고려해서 앞에 무기를 달아주는 것 같습니다. 카이의 잠수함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조종석이 열릴 수 있고 닌자 한 명을 태워줄 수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날개는 접힐 수 있고 뒤에 있는 프로펠러는 아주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날개를 접은 후에 나중에 레고 칠일칠오육 하이드로 전함에도 잔의 잠수함을 실어 놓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워지라가 소유하고 있는 또 다른 부적인 파도의 부적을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사이드 빌드들은 뭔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 얘는 개인적으로 조형이 약간 이쁜 것 같아요. 앞쪽에 놓여져 있는 소라 껍질과 앞뒤로 나있는 수초 장식은 물론이고 삼지창을 이용해서 더 멋을 들인 작은 사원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기 사원 한가운데 있는 클립 부품을 이용해서 파도의 부적을 이렇게 고정시켜 줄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 구조물의 뒷부분에는 크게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워터 드래곤입니다. 워터 드래곤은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총 길이가 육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정글 드래곤과 비교를 하자면 상대도 안되는 어마어마한 길이인 거죠. 그리고 이 드래곤이 단순히 몸 길이가 긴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조형이 다 이뻐서 그냥 이 드래곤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clears throat> 자, 못 들은 걸로 해두시고 이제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한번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워터 드래곤의 머리입니다. 머리의 윗부분은 올해 출시되었던 제품들 중에 정글 드래곤과 똑같은 부품을 사용하고 있고 턱 부품은 아예 새로운 부품입니다. 턱은 클립 부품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입을 벌렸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머리 부분에서 이마 부분만 스티커고 나머지는 다 프린팅입니다. 전반적인 프린팅 모습이 아까 에너지 니아의 모습과 상당히 흡사한데요. 사실 워터 드래곤은 에너지 니아가 드래곤으로 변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워터 드래곤이 사실상으로 니아 그 자체인 셈이죠. 이마 옆에는 작은 뿔들이 달려있고 이 드래곤이 워터 드래곤인 만큼 특이한 수초 부품이 또 다른 뿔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아까 보여드렸던 워터 드래곤의 턱 부분인데 아쉽게도 정글 드래곤과 마찬가지로 턱에 아무런 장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 이 부품이 아마 새로운 머리 조형을 위해서 뽑아준 부품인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부품을 콜의 어스 드래곤 같은 흙의 드래곤의 윗부분 머리 조형으로 사용한다면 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워터 드래곤의 목 부분은 두 가지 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윗부분은 볼 부품으로 연결되어져 있고 아랫부분은 엑소포스 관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엑소포스 관절로 연결된 아랫부분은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이렇게 위아래로밖에 잘 움직이지 못하고 이렇게 옆으로 기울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좀 잘 움직이진 않습니다. 심지어 옆에 정리되어 있던 요 날개 부품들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움직이는 것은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위에 볼 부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서라도 머리에 포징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워터 드래곤의 흉부 쪽에는 갑주 부품으로 장식이 되어 있어서 드래곤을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목 부분부터 몸통까지 이런 식으로 날개 부품으로 장식되어 있어서 굳이 등에 뿔이 없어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는 효과를 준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의 몸통에 전반적으로 굴곡이 진 부품들을 많이 사용해서 조금 더 유기적인 드래곤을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알려드리지만 이 부분은 탑승석이 아닙니다. 그럼 여기에 왜 탑승석이 없냐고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니아가 드래곤 그 자체로 변했기 때문에 굳이 탑승석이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탑승석이 없는 대신에 이 드래곤은 재미있는 날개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 안쪽을 잘 보시면 안쪽에 버튼이 하나 보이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특이한 날개짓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가운데가 위로 올라가고 한쪽은 아래로 내려가고 그리고 한쪽 끝은 가만히 있는 형식으로 있어서 우리가 이때까지 보아왔던 날개짓들하고는 상당히 다른 날개짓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일반적인 닌자고 드래곤들은 퍼스트본 드래곤처럼 이렇게 평범한 날개짓을 하는 것이 일상이었지만 이번 워터 드래곤은 일반적인 드래곤들과는 다른 날개짓을 보여줌으로써 차별화를 확실히 두는 것 같습니다. 워터 드래곤은 다른 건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뽑자면 다리입니다.
작년에 나왔던 스컬 드래곤의 다리와 비교하자면 스컬 드래곤의 다리는 상당히 디테일하게 뼈 드래곤의 모습을 상당히 잘 살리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약간 단순화된 모습이 있어서 다리 디테일을 기대하시던 분들한테는 많이 아쉬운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엑소포스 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포징을 취할 수 있고 앞에 발톱도 움직인다는 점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리 옆면에 곡면 브릭을 사용해서 유기적인 드래곤의 느낌을 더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뒷다리도 앞다리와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몇 가지 사소한 차이점을 알려드리자면 먼저 다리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고 발 뒤쪽에 물갈퀴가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래곤의 하체와 꼬리입니다. 전반적으로 단순히 만들어진 하체와 꼬리가 아닌 이런 식으로 물갈퀴를 사용해서 물속에서 사는 드래곤을 훨씬 더 잘 묘사해준 것 같습니다. 끝에 달려있는 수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에서 좋아하는 또 다른 기믹이 있습니다. 이 하체와 꼬리는 모두 다 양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고 흔들어 주시면 실제 뱀이 흐느적거리는 것처럼 조금 더 생동감 있는 드래곤의 움직임을 이렇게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면 놀이를 할 때에도 훨씬 더 재미있는 순간이 될 것 같아요. 요 기믹이 상당히 마음에 들긴 하는데 여기서 약간 기어 같은 걸 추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돌렸을 때 이렇게 꼬리가 그 방향대로 움직일 수 있는 기믹도 넣어줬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마치 이천십이 년에 출시되었던 팡파의 스네이크 트럭처럼 말이죠. 이렇게 해서 레고 칠일칠오사 워터 드래곤 제품 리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솔직히 가격 대비 구성이 많이 안 좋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 제품은 제 예상 밖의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미니 피규어 구성, 같이 들어있는 잠수함과 구조물, 그리고 드래곤 자체의 디테일들이 모두 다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 닌자고 시즌에서 어떤 제품을 추천해 줄 거냐고 묻는다면 저는 고민 없이 워터 드래곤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알려드리자면 크게 흠잡을 점 없이 가성비 좋은 멋진 제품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여러분들도 워터 드래곤과 함께 무더위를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레고코리아 협찬으로 진행한 리뷰였고요. 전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